안녕하세요, 오피디입니다. 오늘은 워랜버핏이 뭘 사고 팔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오피디입니다. 구독자 알람 해주세요. Let's go.
네, 벌써 한 쿼터가 지나서 저번 시간에는 제 포트폴리오를 좀 리뷰하고 매 분기마다 워랜버핏이 뭘 사고 팔았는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요번 분기에는 뭘 사고 팔았는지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. 그런데 하여튼 그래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많이 사고 판 게 뭔지, 또 지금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돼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바로 들어갈게요. 이제 제일 많이 판 거 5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Top buy인데요. 지금 워랜버핏이 제일 많이 저번 분기에 산 게 옥시덴탈이죠. 이 얘기는 제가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제 커뮤니티에도 많이 올렸습니다. 옥시덴탈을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. 지금 뭐 20%의 그 회사의 지분의 20%를 갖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샀고요. 그리고 지금 SEC한테 허락을 받았어요. 이 회사의 50%까지 살 수 있다 허락을 받았고, 옥시덴탈에 있는 executive, 그 높은 사람들한테도 허락을 받아놓은 상태입니다. 뭐 워랜버핏이 50%를 정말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는 건 확실합니다. 그래서 또 요번에도 엄청나게 사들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좀 산 게 또 쉐브란이죠. 아, 쉐브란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어요. 아마 쉐브란을 산 지가 1년이 안 됐을 거예요. 요번 2022년도에 들어와서 조금 이 주식시장이 막 위태위태하면서 제일 많이 사들인 게 바로 쉐브란입니다. 쉐브란을 한 주도 안 갖고 있었는데 지금 좀 이따 보시겠지만 포트폴리오에 보면 top 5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많이 갖고 있는 걸로. 그래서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다. 이 쉐브란은 그 기름 파는 회사죠. 기름도 캐고 기름도 운반하고 또 gas station이 엄청나게 있는데요. 아마 동부 쪽인가? 아니, 서부 쪽. 서부 쪽이 아마 더 많을 거예요. 이 덴버에는 이 쉐브란 gas station이 없는데 하여튼 큰 도시에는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좀 사들인 게 액티비전 블리자드. 이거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게임 만드는 회사죠. 다 아시는 스타크래프트 만드는 회사인데 이것도 좀 많이 사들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Ally Financial. 이건 잘 모르는 회사인데 뭐 조그마한 financial 회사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아마 워랜버핏이 산다기보다는 그 밑에 있는 사람이 사지 않는가, 뭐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리고 다음은 맥킨슨 코퍼레이션. 네, 이 맥킨슨 코퍼레이션은 제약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죠. pharmaceutical을 좀 이렇게 분배하는 그런 회사고, 또 Health Information Technology도 갖고 있고, 그리고 medical supply 기계 같은 것도 만들고 있는 뭐 그런 회사입니다. 요것도 조금 사드렸는데요. 아마 이것도 워랜버핏이 샀다기보다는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산 것 같아요. 산 양을 봐서는. 그리고 제일 많이 판 게 뭔지 5개를 먼저 보겠습니다. 보시면 GM을 많이 팔고 있어요. GM이 많이 올랐죠. GM이 2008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일어나고 이제 stock 시장이 완전히 좀 맛이 가고 그랬다가 이렇게 막 회복하면서, GM은 그때 bankruptcy도 했었는데 회복하면서 워랜버핏이 엄청나게 사들인 회사가 바로 GM입니다.
그래서 제가 알기로 거의 2배 정도의 수익률을 받는데요. 이제는 막 팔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크로거. 이거는 슈퍼마켓 체인이고 음식도 만들고 뭐 이러는 회사인데 이 덴버에도 킹스퍼라고 있는데 그 킹스퍼가 바로 크로거 겁니다. 어쨌건 이 크로거도 좀 팔았어요. 뭐 많이 팔지는 않았지만 좀 팔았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스토어. 이 스토어는 리츠인데 요것도 팔고 있어요. 뭐 리츠가 지금 좀 힘들죠. 그리고 많이 올랐었어요. 샀을 때보다 한 제 생각에 한 50% 올랐는데 저는 안 팔고 조금 더 샀는데 워렌 버핏은 좀 팔고 있습니다. 그리고 버라이존. 좀 이따 보시겠지만 버라이존도 다 팔았어요. 지금 남아있는 것도 다 팔아서 이제 버라이존은 워렌 버핏이 하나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. 저도 버라이존에 대한 좀 기대가 있었는데 지금 뭐 마이너스 20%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가슴이 아픕니다. 그리고 다음은 로얄티 파마. 이거는 뭐 pharmaceutical 제약회사죠. 요것도 좀 팔고 있습니다. 이제 다음은 과연 지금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돼 있고 또 다른 회사들 많이 팔지는 않았지만 좀 움직인 회사들을 좀 리뷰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쫙 있는데요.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가 제일 많은 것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제일 많은 건 역시 애플입니다. 애플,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재밌는 건 저번 분기에 애플을 조금 사들였어요. 재밌죠. 조금 팔았었다가 다시 좀 사들였어요. 좀 떨어지니까. 그리고 다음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. 뭐 요거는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. 사고 팔지도 않고요. 멀리 보고 산 것 같고, 그 다음은 코카콜라입니다. 코카콜라도 요즘에 좀 많이 올랐죠. 제 생각에는 다른 회사들은 좀 이렇게 떨어지고 그랬는데 코카콜라는 <laughs> 아마 떨어지지 않고 계속 가고 있고, 이 워렌 버핏이 코카콜라는 못 팔 것 같아요. 지금 엄청난 수익률을 보고 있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팔면은 너무 많이 세금을 내기 때문에 그냥 배당받는 게 낫다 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안 팔 것 같은데요. 뭐 어쨌건. 그리고 다음이 쉐브란입니다. 이 쉐브란 2020년도 네 번째 쿼터부터 사들이기 시작해서 지금도 사고 있는 회사인데요. 지금 1년도 안 됐는데 워렌 버핏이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에서 네 번째로 양이 크다. 그 얘기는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. 쉐브란에 사들여서 지금 뭐 조금 오르긴 했는데 어쨌건 지금 market value가 23 billion 달러예요. 1불이 1,000원이라고 했을 때 23조. 엄청난 돈을 퍼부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, 그리고 그 다음이 악시덴탈이에요. Top 10에 들었죠. 악시덴탈. 이 악시덴탈이 저도 처음에 샀을 때는 엄청나게 떨어지고 러시안 그 오일 사태 일어났을 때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8불대가 깨졌었는데 지금은 하여튼 많이 올랐어요. 그래서 갖고 있는데 워렌 버핏은 하여튼 방향이 정해지니까 지금 기름 캐고, 이 악시덴탈은 기름 캐는 회사입니다. 그리고 기름 파는 쉐브란, 그 두 개를 엄청나게 사들고 있고 이 두 개를 합했을 때는 바로 애플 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워렌 버핏이 financial 쪽을 좋아해서 은행주를 많이 갖고 있었는데요. 지금은 완전히 기름주로 바뀌었어요. 이걸 에너지주라고 볼 수도 없고 기름 캐는 회사.
그리고 기름 파는 회사. 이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애플 바로 뒤입니다. 두 번째로 많이 갖고 있는 게 기름에 관련된 주식입니다. 재밌죠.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름 관련된 주식이 아니라 전기차, 뭐 renewable energy, 뭐 요런 거에만 집중적으로 있었을 때 그게 뭐 2020년도, 2021년도 그때는 뭐 거의 그런 것만 투자했잖아요. 전기차, 뭐 clean energy, renewable energy 뭐 이런 것들 했는데 워렌 버핏은 그렇지 않아요. 워렌 버핏은 기름 캐는 회사, 오일, 그리고 기름 파는 회사 엄청나게 사들였습니다. 조금 이따 보시겠지만 엄청난 양을 샀어요. 참 재밌는 건 저도 기름이 bullish였죠. 그래서 기름 캐는 회사, 기름 뭐 파는 회사 많이 갖고 있었는데 마라톤이라는 기름 캐는 회사 있었는데 그것도 많이 올라서 팔았고 지금은 필립스 66 그거랑 그리고 옥시덴탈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어쨌건 그 다음은 크래프트 하인즈죠. 제가 애증 안 올라요. 그리고 그 다음은 무디스 코퍼레이션. 이거는 이제 회사들 뭐 좋은지 나쁜지 그거 좀 rating하는 회사고요. 그 다음은 US 뱅크 콜프. 그래서 US 뱅크죠. 그리고 다음이 액티비전. 액티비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제가 좀 의아해했던 거 HP Incorporated. 이거가 아무리 봐도 가치 투자자의 눈으로 봤을 때는 HP가 좋을 수 있는데 조심스럽게 생각해보면 이게 IBM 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해봅니다. 뭐 어쨌건. 그리고 그 다음은 다비타. 이거는 헬스케어 그쪽이죠. 그리고 그 다음은 Bank of New York Mellon. 이것도 뭐 투자 은행이고요. 그 뉴욕에 있는 큰 은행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제가 탐을 냈었고 아주 싼 회사 시티뱅크. 그리고 그 다음이 크로거. 크로거를 좀 많이 팔았어요. 그리고 그 밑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 뭐 밑에 있는 사람들이 사지 않았을까 뭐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 다음부터는 재미있는 거는 이제 GM과 그리고 비자 그런 것도 많이 팔았고요. 마스터 카드도 많이 갖고 있었지만 비중이 엄청나게 작아졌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아마존도 좀 갖고 있죠. 이 아마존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 밑에 있는 사람이 산 것 같고 그 사람이 뭐 사고 팔지 않고 오래 갖고 가는 것 같습니다. 2019년도 첫 번째 쿼터에 샀어요, 아마존은. 그래서 이 아마존 살 때 말이 많았죠. 가격이 비싸고 뭐 그때 P ratio가 뭐 엄청나게 높았죠. 100, 뭐 80에서 100 그 사이였는데, 그래서 annual meeting 했을 때 사람들이 엄청나게 물어봤습니다. 워렌 버핏에게 과연 이거를 진짜 가치 투자자로서 사는 게 맞는지 틀린지 물어봤는데요. 뭐 그래도 샀습니다. 계속 갖고 가는 것 같아요. 뭐 그리고 다음 보시면 쭉 보시면 뭐 이런 회사들을 사고 판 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제일 좀 재밌는 거는요, 바로 마르켈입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제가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. 마르켈 보시면 요번 분기에도 또 샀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에 워렌 버핏이 산 것 같진 않고 밑에 있는 사람이 산 것 같은데 요번에도 좀 샀습니다. 네, 이렇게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를 봤습니다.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기름 캐는 회사, 기름 에너지, 오일, 휘발유 거기에 지금 워렌 버핏은 올인했다. 이번 연도에는 거의 진짜로 올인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저도 기름이 bullish예요. 아무리 봐도 뭐 클린 에너지나 전기 이런 게 중요하지만 쉽사리 휘발유, 기름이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요번에 제 와이프가 말해줘서 알았는데 이런 뉴스가 났어요. 캘리포니아에서는 뭐 2030년인가 2050년인가 뭐 그때 가면은 전기차만 쓸 수 있게 한대요. 아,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 실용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아니면 그 LA 다운타운이나 뭐 이런 데서만 실행되는 건지 아니면 캘리포니아 전체 주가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조금 의아해요. 저는 기름이 적어도 50년 안에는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. 되게 중요한 에너지 수단이 되지 않을까, 계속해서. 그래서 저는 아직도 기름에 bullish인데 뭐 모르겠습니다. 가봐야 알겠죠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재미있는 article이 나와서 좀 여러분과 나누려고 봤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워렌 버핏이 요번 해, 이번 2022년도에 들어와서 주식 산 양이 60 billion 달러 너치를 샀어요. 1불이 1,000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60조의 <laughs> 주식을 샀습니다. 아, 엄청난 거죠. 1조만 돼도 엄청나게 큰 회사라고 하는데 이 워렌 버핏은 주식을 60조를 샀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스탑하지 않을 것 같다. 짧은 시간 내에 절대 이 사는 거를 스탑하지 않을 것 같다. 네, 오늘은 워렌 버핏이 뭘 사고 팔았는지 또 어떻게 포트폴리오가 되어 있는지 여러분과 나눠봤습니다. 이 영상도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지금까지 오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